셋이 만나서 어떡하려고?
확인해 보려고요.
뭘? 뭘 더 확인할 게 있어? 내가 거짓말하는 게 있는 것 같아?
말은 정직한 것 같아요.
정직한 거 같아요?
말은 그래요. 그런데 가슴이 어떤지 선명하게 잡히지가 않아요.
뭐가 선명하지 않다는 거야? 병원에서 그 망신까지 당하면서 정리했는데.
정리한 여자한테 결혼하자 그러고 한 차에 같이 타고 와요?
얘기했잖아. 아직도 불충분해?
불충분해요.
불충분하면 그만둬. 내가 아무리 형편없는 놈이라도 승주한테 그것까지 시킬 수 없어.
봐요. 아직 그 여자 사랑하잖아요.
사랑했었던 여자야. 승주 나한테 잘못한 거 없어. 나쁜 놈은 나야. 아무리 배은망덕한 철면피라도 승주 불러내 삼자 대면까지 시키는 그런 짓은 할 수 없어. 너만 사람 아니고 너만 여자 아니야. 믿을 수 없으면 그만둬. 어차피 뒤집어 보여줄 수 없는 일이야. 이만큼으로도 난 충분히 나쁜 놈이고 충분히 배은망덕한 놈이야. 널 잃는 한이 있어도 그건 못해. 안 할 거야. 너 그렇게 잘났니? 그렇게 교만해도 되는 거야? 혜택받은 환경에 있다는 게 이렇게까지 교만해도 된다는 특권이야? 나 같은 건 쓰레기야? 너 그렇게 잘났어?
누굴 사랑하는 거예요? 그 여자예요? 나예요?
나. 네가 네 자신을 가장 사랑하든 나도 내 자신을 제일 사랑해. 그렇기 때문에 죄 없는 승주 내버리고 널 선택했고, 승주 버리면 사람 새끼 아니라던 우리 어머니 세상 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너한테 와 이런 꼴로 서 있는 거야. 널 잃고 싶지 않아서. 근데 날 못 믿겠으니 셋이 한자리에서 만나자고.
강요하는 건 아니에요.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안 한다는 말 이미 했어. 그런 짓까지 해가면서 너한테 구걸하고 싶지 않아.
난 확신이 필요해요.
확신할 수 없으면 그만둬. 네가 여자면 승주도 여자야. 걔 나한테 충분히 당할 만큼 당했어. 네 그 교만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그 짓까지 할 수 없어.
나 혼자 사람이란 말 아니에요. 명백히 하자는 것뿐이에요.
뭘 명백히 해. 네가 뭔데? 걔가 너한테 잘못한 게 뭔데? 승주가 너한테 그것까지 해줘야 하니? 우리 둘 있는 자리에 불려나와 널 안심시켜주라고? 걔가 그걸 왜 해야 돼?
누굴 사랑하는 거예요? 누굴 사랑하는 거예요?
넌 내가 널 얻기 위해서 사랑이라는 구실로 여기서 더 마지막에 마지막 바닥까지 떨어져야 한다는 거니? 넌 날 사랑한다는 이유로 나한테 그런 짓까지 시키고 난 널 사랑한다는 이유로 그걸 해야 하는 거니? 한 가지 너한테 묻자. 그럼 승주는 무슨 이유로 우리한테 그런 일 당해야 하니? 걔 잘못이 뭔데?
난 그저 명백히 하자는 것밖에 다른 뜻은 없어요.
명백하지 않으면 그만둬 글쎄. 그리고 승주를 만난 데서 과연 명백해질까? 명백하고 명백하지 않고는 네 마음에 달린 거야. 승주가 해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나 같으면 날 배신한 남자 어머니 장례에 가 그러고 안 있어요.
그건 너 교만한 강예림이야. 모든 여자가 다 너 같으란 법은 없어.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강신욱 박사님 댁 맞나요?
네, 그런데요. 네, 그런데요.
부인이세요?
네.
지금 계시죠? 좀 바꿔주시겠어요?
지금 아직 안 일어났는데 실례지만 누구시라고 전해드릴까요? 네, 여보세요?
언제쯤 일어나시죠?
글쎄요, 좀 늦을 것 같은데 이따 한 열한 시쯤 다시 걸어주시겠어요?
네, 알았어요. 그럼 그러죠.
근데 어떻게 전해드리면 되죠? 연락처 말씀해 주시면 이쪽에서 전화를 드리도록.
예, 그럴까요, 그럼?
네, 말씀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근데 무슨 일로 그러시죠? 네, 그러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집수리 끝나려면 아직도 멀었어요?
아직 멀었어.
방학 내내 할 건가요?
방학 내내 해도 제대로 끝날지 모르겠어. 날이 너무 더워 일 못하겠다고 아예 중단하겠다는 거 사정사정해서 간신히 하고 있는데 능률이 올라야지 어디.
맞아요. 공사 중단한 데 많대 형님. 나도 얘기 들었어요. 돈 못 벌어도 좋다. 더워서 일 못하겠다. 모두 그러나 보더라고요. 우리 가게가 빌딩 짓는데도 벌써 여러 날째 아예 공사 중단이더라고요. 임금을 두 대, 두 배 준다 그래도 싫다 그런대요. 그만큼 살기가 좋아졌다는 얘긴지 사람들이 모두 책임감이 없어졌다는 얘긴지 좌우간.
요샌 길에 나가봐도 너무 더워서 그런지 아니면 모두 나처럼 불행해서 그런지 아무튼 맨 우거지 상뿐이지 웃는 상이 하나도 없어요. 인생살이가 나 혼자만 고달픈 게 아닌가 보다 위로도 되는 한편 너무도 다 짜증스러운 얼굴이니까 신경질나 죽겠어요.
재혼을 왜 안 해?
글쎄, 그것도 어째 시들하네요 요즘엔. 꼭 그걸 해야 하는 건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했으면 됐지 꼭 세 번째 또 그걸 해야 하나. 남자랑 한 집에서 사는 일까지 삼세 번을 해야 하는 것도 아닌데 말이에요. 그쪽에서는 하루라도 빨리 하자고 성화가 재촉 같은데 점점 더 내키질 않는 거 있죠?
재촉에 성화 같을 때 하는 편이 낫지 않겠어?
글쎄요.
그래도 누군가가 한 집에서 같이 지내자 그럴 때가 좋은 거야. 내 나이 되면 그래주는 사람도 없어.
너무 고고한 척 하시니까 누가 그런 말 했다가 망신이나 당할까 봐 조심스러워 그랬겠지만 난 안 그래요. 맘만 먹으면 앞으로 열 번이라도 팔자 고칠 수 있어요. 난 아마 아주 편해 보이나 봐요, 남자들한테.
그렇게 인기 있는데 그중에서 제일 나은 사람 하나 골라 정착하지 왜 그러고 살아?
내가 정착하면 여기 홍 선생이야 좋겠죠. 하나 완전히 떼내버리는 거니까. 근데 암만 해도 난 병인가 봐요. 정착 시대에는 방황하고 싶어 미치겠고 또 방황하고 방황 시대에는 정착하고 싶어 죽겠고 그 되풀이 같아요, 내 인생은. 그래, 죽도 밥도 아무것도 아니죠. 하루에도 열두 번씩 마음이 왔다 갔다 해요. 에이, 그냥 식 올리고 살자. 별 남자 있나. 그랬다가 또 어느 한순간에 후까닥 뒤집혀서 아이고 재혼은 무슨 재혼. 누구 남자랑 한 집에서 살아보는 거 안 해봤나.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해봤는데 말자 말어. 그냥 이렇게 홍 선생이나 귀찮게 굴면서 깨끗하게 살다 죽지. 누가 뭐래도 저희는 아직 내 사랑이에요. 이 세상에 태어나서 저희한테서처럼 인간 대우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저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난 저희가 지금이라도 이렇게만 해준다면 난 왕관이라도 팽개치고 달려와요. 팽개칠 왕관도 없지만. 형님이나 나나 우리들은 참 어리석은 여자들이었던 거예요.
나까지 거기 묶을 건 없어.
아, 그쵸 참. 형님은 재수 없어서 개똥에 미끄러져 넘어져 돌아가시면서도 난 고고해 하실 분이니까. 난 저희 앞에서는 자존심도 뭐 아무것도 없어요. 꼭 세 살 먹은 아이 같아지죠. <laughs> 홀랑 벗어도 부끄러움도 없죠. 나한테 저희는 하나님이죠.
그럼 다시 어떻게 하지 그래?
싫대요.
싫대? 얘기해봤어?
싫대요. 그냥 내 하느님으로 있는 게 낫지 다시 남편이 되긴 싫은가 봐요. <laughs> 그렇죠. 남편이 되면 하느님이 될 수는 없죠. 그렇죠?
아유, 아유, 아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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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요? 아직 오전 중인데.
아, 아, 아직 안 갔어? 일찍 간댔잖아 왜?
일찍 간다 그랬다가 일찍 가기 싫어질 수도 있는 거죠. 커피 준비할게요.
어, 부탁해. 잘 잤어?
잘 잤어요.
오 선생 충고대로 일찍 일어나 버릇하는 중이야 지금.
고마운 일이네요.
아침 먹었어?
간단하게요.
음, 오늘 안 나가요?
좀 쉬려고요.
어, 잘 됐어. 그럼 작품 얘기나 좀 합시다.
그렇죠.
어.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는 장 선생님 스튜디오인데요. 죄송하지만 강 선배 집에서 나간 시간이...
우리 유림이 아직 안 나간 것 같은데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바꿔줄 테니까. 예, 전화 받아.
누구예요?
스튜디오랜다.
엄마 뭘 했어? 나 아프다고 안 했어요?
네가 어디가 아파?
어떻게 됐어?
아직 집에 있는 모양이에요.
이 자식이 아직 집에 있으면 어쩌란 거야? 지금 몇 시인데? 야! 너 정신 어디다 팔아먹었어? 몇 시 출발인지 몰라? 누구 망하게 하자고 작정했어?
여보세요?
여보세요고 저보세요고 사정 있어 늦게 생겼으면 늦게 생겼으니 먼저 떠나라든지 아예 못 나오게 생겼으면 못 나온다든지 죽었으면 죽었으니까 조의금 갖고 오라든지 무슨 연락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이 화상아! 소 잡아먹은 귀신 모양 그러고 가만히 있으면 어쩌란 거야 도대체? 너 뭐하는 애야? 너 뭐하는 기집애야 도대체?
여보세요?
이 집어쳐! 여보세요는 얼어줄게. 지금 여보세요나 찾고 있으면 어쩔 거야?
나 유림이 엄마인데 실례지만 누구시죠? 혹시 장 선생이신가요?
야, 네가 받아. 지금까지 말한 거 나야. 나 아니야. 너야. 응? 너다. 응?
아니 선생님.
나 먼저 나갈게. 그, 잘 처리하고 내려와. 나 주차장에서 기다린다. 어? 부탁해. 부탁한다.
누구? 재석이?
어떻게 된 거예요 선배? 못 나오면 못 나온다고 연락을 해야죠.
야, 넌 어떻게 되나가 전화 하나 똑똑히 못하고 우리 엄마 얼굴이 벌게졌다 파래졌다는 거냐? 너 우리 엄마한테 막 이게 집에 저기 집에 그랬다면서 막 그래도 되는 거야?
아니 선배, 내가 쥐약 먹었어요. 선배한테도 못 그러는데 어떻게 감히 선배 엄마한테? 나 아니에요. 저 방금 전에 선생님이
그리고 시간 됐는데 안 나타나면 제가닥 전화를 해야지. 이제서 찾는 데가 어딨어 너? 그래갖고 장 선생한테 돈 많이 되겠다 이 띨띨이들.
내 얘기 좀 들어봐요 선배.
나 죽게 아파 지금. 죽게 아파서 오늘 못 나가니까 선생님한테 그렇게 말씀드리고 아픈 거 남 나간다 그래. 알았어?
저기 선생님 화 꼭대기까지 나셨는데 어디가 아프다 그러죠?
선생님이 화 꼭대기까지 나셨으면 우리 엄마는 구름 뚫고 하늘로 올라가셨어. 시끄러! 너 나한테 죽을 줄 알아. 끊어! 엄마 됐어. 내가 나가서 반 기절시켜 놓을 테니까.
왜 그렇게 봐요?
너 왜 그래?
뭐가?
그렇게 뭉개면 뭉개죠? 나 바보야?
엄마!
너 그렇게 무식한 선생한테 반해서 쫓아다니는 거니?
무식한 게 아니라 엄마 좀 개팍할 뿐이야.
아버지한테 얘기할까? 하지 말까?
엄마!
선생이 그래. 화내는 건 좋아. 근데 누구한테 기집애래?
내가 그럼 머슴해요.
나 엄청 마음에 안 들어 얘.
선생님은 그냥 그게 애칭이야. 나한테 쓰는 애칭이라고.
하고만 애칭 두고 해필 기집애야?
기집애가 뭐 어떻다고. 기집애니까 기집애라고 그러는 거죠, 엄만. 나도 뭐 밤낮 다리미한테 이 기집애 저 기집애 그러.
너도 바보 됐구나. 네가 다림한테 이 기집애 저 기집애 하는 거랑 너희 선생이 너한테 그런 거랑은 달라. 남자가 여자한테 기집애라 소리 하는 거는 남성 우월감의 다른 표현이라고. 너 그것도 몰라?
우리 선생은 그런 건 아니야, 엄마. 머슴 애들 보고는 이 자식 저 자식 막 그러는데 뭘 그런 뜻 아니라고.
무슨 작가가 그렇게 격이 없어. 넌 왜 그런 남자가 좋은 거야?
나도 격이 없잖아. 엄마는 엄마 딸 생각은 안 하고 사위는 품격 높은 사람 찾으면 쑥 양심이 있지.
어떡할래? 네 엄니가 놓고 간 거니 네 맘대로 해. 그냥 갖고 있고 싶으면은 갖고 있고 처분하고 싶으면은 처분하고. 놔두면은 땅값이야 오르게 돼 있는 거고. 거기는 땅값 오르는 것도 예전 같지는 않지만서도 네 맘 내키는 대로 해. 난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건지는. 안성, 너 다시 가고 싶지 않은 될 테니까 사겠다는 사람 있을 때 팔아서 너 살 집 장만이나 해두는 것도 괜찮을 성 싶기도 하고.
외삼촌은 그거 제가 차지해도 되겠어요?
너 아니면 그럼 누가 가져? 가질 사람 누구 따로 있냐? 당한 일은 당한 일이고 그럴 거 없다. 어쩌겠냐, 별 수 없는 노릇이지. 네 어머니가 너무 고지식했던 탓으로 돌리자꾸나. 워낙에 답답한 사람 아니니 네 엄니. 그리고 너는 제대로 모르겠지만 몸도 썩 좋지를 못했어. 이참 저참 했던 것 같다 생각해보니 너한테 기도 막혔고 병든 몸도 비관스럽고 죽은 사람은 죽은 거고 산 사람은 살아야지. 잊어버리도록 해. 팔 생각이면은 작자 있을 때 팔고. 복덕방에 알아봤더니 세놓기는 당분간 어렵지 않겠느냐 그러더라. 산다는 사람이 있는 게 좋은 일이라고. 적당한 값에 팔아버리라고.
파세요, 그럼.
평당 이백오십 원 받는다더라. 한 장 반은 쥘 수 있거더라.
거기가 그렇게 비싸요?
그거 붙잡느라 네 엄니 십 년 고생했어. 혼인식은 네 엄니 탈상하거든 올려라. 할 말 이제 다 했어. 생각해서 연락해.
네.
저, 집문서 넣어주고 가련?
아니에요. 외삼촌이 갖고 계세요.
네 엄니 말도 안 들은 놈이 내 말 듣겠냐마는 분에 넘치는 여자 탐하는 거 별로 좋은 일 아니더라. 분에 넘치면은 넘치는 값을 꼭 하더라고. 죽고 없는 사람이지만은 네 엄니 소원 이제라도 틀어줄 생각은 없어? 혼백이라도 좋아하게.
이게 누구야?
누군지 몰라?
송춘희가 누구야?
잘 생각해봐.
모르겠는데. 뭐라 그래?
통화하고 싶다고.
무슨 일로?
물었는데 그 얘기는 안 해. 그냥 찾더라고.
그래서?
찬다 그랬지 뭐. 나중에 일어나면 걸게 한다고. 밥 먹고 해봐.
누군지도 모르는데 뭐. 용건 있으면 자기가 하겠지.
그러지 말고 해봐. 감이 좀 그렇더라 어쩐지.
어떤 감이?
전화 감이
어떻게?
무슨 빚쟁이 같은 느낌이더라.
나 빚져놓은 거 없는데.
혹시 수술 잘못됐다고 트집 잡힐 만한 일은 없지?
무슨 소리라는 거야?
혹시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잠깐 들었었어 아까.
예의가 없어?
아니 꼭 그런 건 아닌데 뭐라 그래야 할지 모르겠네. 끈끈하다고 해야 할까? 아무튼 뭔가 빚쟁이 같은 기분이더라고. 썩 명쾌하진 않았어 전화 끊고 난 뒤에. 그래서 혹시 수술 잘못된 일이 있나?
수술 잘못해서 집으로 시비 전화 오게 한 적 있어?
글쎄 말이야.
누구야?
밥 먹고 해보라고.
뭘? 용건 있는 사람이 다시 하겠지.
기억 없는 이름이야?
없어.
젊은 여자던데 혹시 술집에서 만난 아가씨 아니야?
쓸데없는 소리.
알 수 없지 뭐.
술집에 가본 게 언젠지도 모른다.
내가 걸어줄게.
놔둬. 용건 있는 사람이 걸게.
일어나면 걸게 한다고 약속했단 말이야. 나만 싫으면 사람 되잖아.
그런 게 아니라 궁금하면 궁금하다 그래.
안 받는데? 없나 봐?
섭섭하겠다.
음, 솔직히 서초동 쪽인가 봐.
어떻게 알아?
국번이 우리 아버지냐고 같아. 혹시 기억나는 거 없어?
자꾸 말 시키지 마. 성가셔.
알았어. 당신이랑 너무 오랜만에 말하는 거라 그래. 나 우리 집에서 당신하고 결혼하는 거 반대했을 때 그때 내 맘 뒤집혀서 생각 많이 해요 좀. 나 죽고 싶었다고.
예림이도 지금 그럴 거야. 걔는 나보다 더 할 거라고. 왜냐하면 그래도 우리 집에서 우리 부모님은 당신처럼 그렇게 무섭게 그러시진 않으셨거든. 근데도 정말 죽고 싶더라고. 당신은 그때 어땠었는지 모르지만.
난 더러웠어.
그럼 박인서도 지금 더럽겠네.
그렇겠지.
박인서가 어떻든 난 관심 없어. 다만 우리 예림이가 힘들 게 싫어.
난 예림이 힘든 거 좋아. 아주 기뻐.
여보,
당신이 이렇게 맹물이니까 예림이가 그렇게 맹탕이지. 한 일을 보면 열 일을 하는 거야. 그 자식 예림이 진심으로 좋아서 그런 줄 알아? 계산한 거야. 계산하고 계획적으로 예림이한테 낚시 던진 거야.
당신이 박인서 본인은 아니잖아. 그건 어디까지나 박인서를 부정적으로 보는 당신 일방적인 추측일 뿐이라고.
난 사람 정확하게 봐.
여보, 하늘이 들어. 그렇게까지 오만한 발언을 하는 게 아니야. 당신 말대로 우리 예림이가 바보 멍텅구리라면은 내가 바보 멍텅구리 나눴단 말이야, 그럼?
맞았어.
우리 예림이를 믿읍시다, 여보.
먼저 여자하고 정리한 후에 예림이한테 접근했대도 그것만이라도 선명하면 나도 그냥 두 눈 딱 감고 넘어가겠어. 전부 다 묵살하고 넘어가겠단 말이야. 이 자식 양다리 걸치게 한 놈이야.
마음이 약한 애 아니까. 이해하자고 들면 못할 거 없잖아. 오래된 관계를 정리하자니 자신이 너무 비인간적인 것 같아서 말 못하고 차일피일하다가 걔도 괴로웠겠지. 오랫동안 교제하던 여자가 다른 여자가 좋아졌으니 저라고 왜 안 괴로웠겠어.
당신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모든 일에는 긍정적인 측면하고 부정적인 측면이 같이 있는 거야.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고 우리. 나쁜 놈 같으면은 우리 예림이가 좋아지면서 당신 생각처럼 우리 예림이를 통해서 뭔가 좀 더 손쉽게 성취할 게 있다고 생각했으면은 그 여자 바로 철했을 거야. 응? 인정사정 없이. 그렇지? 그리고 죽자 사자 예림이한테 공들였겠지. 목적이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고 미적미적했다는 거는 그 여자에 대한 미안감, 사람으로서 차마 못할 짓이다, 그런 갈등, 그것 때문에.
당신 지금 그런 식으로 쓸어덮는다면 살인마도 천사 만들 수 있어.
당신 그건 비유가 너무 지나치고.
그놈 배은망덕한 놈이야. 한 번 배신한 인간은 열 번, 스무 번, 백 번도 배신할 수 있어. 그건 소질이야.
지금 무슨 독립운동하는데 동지 팔아먹은 밀고자한테 하듯 그러지 마. 우리 딸이 좋아하는 상대야.
당신 딸이 멍청이야.
아버진 당신이야.
얘기 그만하자고.
연애 관계는 무슨 채권 채무자 관계는 아니야, 여보.
여자 도움 많이 받았어. 용돈 얻어쓰고 옷도 더 입고 데리고 같이 자고 그리고 결혼은 딴 여자고 한대. 아니 당신은 그런 놈 사유리 자식으로 받아들이겠다는 거야?
여자 스스로 한 거지 강요한 건 아닐 거 아니야.
결혼이 전제된 관계였어.
그럼 당신은 이 세상 모든 남녀가 다 첫사랑하고 결혼한다는 거야?
그 얘기가 아니잖아! 그 자식은 되먹지 않은 놈이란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에이, 이거 이렇게밖에 못 쓰나? 어?
어머나, 선생님 이마가 왜 그래요?
어? 이모가 뭐?
선생님, 피나는 줄 알고 너무 놀랐어요. 선생님 사인펜으로 긁으셨죠?
어, 홍고르바초프 갖고는?
저, 잠깐만 계세요, 선생님. 제가 물 적셔갖고 올게요.
아니, 근데 이거 물로 될까? 휘발유로 닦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얼굴에 어떻게 휘발유를 대요. 가만 계세요. 오셨어요?
네, 오랜만이에요.
뭐 하려고 그래?
네, 좀 쓸 데가 있어서요.
글쎄 어디다 쓰냐고.
아, 여기다 쓰려고 그래요. 여기다. 아, 아, 아. 피 아니니까 걱정 말아요. 피 아닙니다. 사인펜입니다. 걱정 말아요.
아니, 종이 떨어졌어? 왜 이마에다 뭘 그려?
아, 저 가만 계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선생님.
아야, 아, 일이네.
아니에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 알았어요. 닦이나?
네.
잘 닦여?
닦아봐야 알겠어요.
서재로 들어가셔서 하시죠. 손님도 계신데.
손님? 손님이 누군데요?
계집애는 그래 작정한 게 있으니까 그런다 쳐 그래. 그렇다고 거기다 이마 들이대고서서 어이구 보기 괴로워 정말.
아, 그럼 어떻게? 못하게 하려면 정색하고 수건 뺏어야 되는데, 아, 그럼 둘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다 있는데 애가 얼마나 무안하고 민망하겠어?
그래서 쟤 민망하게 안 해주려고 우리 두 사람 민망하게 만든 거야.
아, 여기야 다 늙은 사람들이 민망할 게 뭐 있어?
뭐라고?
쟨 처녀야. 아직 순수 처녀라고. 이럴 땐 가죽 두꺼운 늙은 여인들보다 순수 처녀를 보호하는 게 기사도 아니겠어?
순수 처녀가 존경하는 선생님한테 이십 센티미터도 안 되게 얼굴 들이대고 선생님 담배 냄새 싫지 않아요? 그래요.
아니, 지금 두 여인 질투하는 거예요. 뭐요 대체? 아, 남의 전부 떼가지고 젓가락질을 하든 말든 무슨 상관이 있어?
무슨 말을 하면 좀 진지하게 들어. 구역질 못 빠지겠어 정말. 제 얼굴인데 그래야 되겠어? 그래야겠어?
아니, 나는.
아니 나 있으면 뭐가? 나 아무렇지도 않아 얘. 네가 더 이상하다.
네. 여보세요?
춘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아침에 전화 주셨다는 분이군요.
날 기억 못하세요?
네, 기억을 못하겠는데 혹시 환자 가족 되십니까?
환자 가족이요?